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 솔라리스의 밸런스 패치가 있었습니다. 이제 엊그제 티어 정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솔라리스의 티어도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정확하게 다 실험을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했기 때문에 기존의 지식들과 별튜브의 의견으로 영상을 준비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밸런스 패치로 주력 스킬들의 딜량이 올라가고 시전 속도가 전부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기동성까지 엄청 좋아졌는데요. 그 상세한 내용은 제가 오늘 이월 십오일 기준의 업데이트 상세 리뷰에 상세하게 다 리뷰를 해뒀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꼭, 꼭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사냥입니다. 이 솔라리스는 원래 사냥이 안 좋은 캐릭터가 아닌데요. 근데 이번 사냥 쪽도 상향을 좀 많이 받았죠. 이 전반적으로 좀 스킬이 빨라지고 데미지가 세져가지고 고투력 사냥, 사막 사냥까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냥 캐릭터 중에도 상위 캐릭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두 번째는 피브이피입니다. 이 솔라리스는 근접 딜러가 아니에요. 정확히 보면 중거리형 딜러라고 보셔야 되는데 막 근접에 들어가서 막 스킬 난사하시는 분들은 못하는 솔라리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중거리 캐릭이기 때문에 영겁의 발걸음이라든지 화신강림으로 포지션을 잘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솟구친 용암 같은 전방가드 스킬로 중거리에서 거리를 재면서 딜을 넣다가 기회가 오면 딜을 그냥 마구마구 넣는 그런 형식의 딜러라 보시면 됩니다. 뭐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영겁의 발걸음 같은 기술로 이제 이동을 해야 되겠죠. 포지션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겁의 발걸음 같은 걸로 이렇게 상대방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약간 거리를 재는 식으로 이동을 합니다. 다시 한번 상대방 이쪽에 있으면 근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이드에서 이렇게 딜을 넣을 수 있는 거리를 항상 만들어 두는 거죠. 중거리를. 그리고 또 화신강림 같은 걸로도 이렇게 거리를 이런 식으로 네, 두는 거죠. 거리를 둔 다음에 전방가드 기술인 솟구친 용암으로 전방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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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가드. 누가 나한테 온다 싶으면 다시 거리를 또 재면서 돌다가 또다시 전방가드, 전방가드. 어, 오네? 무적기로 빠져나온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런 개념으로 내가 일방적으로 때리는 그림을 만드는 게 솔라리스예요. 네. 그렇게 하다가 누군가 날 이제 치러 근처에 들어오면은 잡기가 있습니다. 잡기로 해서 카운터를 쳐버리고 여기서 또 딜을 넣어주고 다시 빠져서 전방가드, 전방가드. 또 거리 재면서 거리도 재면서 이렇게 전방가드, 전방가드. 이렇게 중거리형 캐릭이라 보시면 됩니다. 중거리에서 내가 틈을 만들어서 딜을 넣고 또 상대방이 또 치고 들어오면 잡기로 카운터를 쳐버리고 이런 개념의 캐릭터가 솔라리스인데요. 자, 전투 방식이 이렇다 보니까는 이게 어, 현재 좋다고 하는 디트나 세이지 카운터로 사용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거리를 재면서 전방가드 형식으로 무조건 딜을 하면서 상대방 틈을 보고 들어가는 캐릭터인데 이 디트나 세이지 같은 경우 정면에서 데미지를 넣는 캐릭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카운터로 좀 사용될 수가 있고요. 참고로 이 솔라리스 스킬 중에 화신강림이라는 기술이 있죠. 이 화신강림이라는 기술은 은신 캐릭한테 제한과도 같은 기술입니다. 예전에 수라가 개사기였을 때 이 화신강림 하나 되면 바보가 됐었어요. 왜냐면 은신이 풀립니다. 이 수라가 은신 쓰고 오는데 머리 위로 화신강림 쓰고 지나가면 풀려버려요. 이동기한테. 그리고 막 풀리지 않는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영겁의 발걸음이라든지 화신강림 유지시간이 워낙 길기 때문에 은신의 바보를 만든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쿠노나 수라같이 현재 피브이피 초상위 캐릭한테도 카운터를 칠 수 있고, 그리고 전투 방식 때문에 디트나 세인치한테도 카운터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위권 캐릭터나 소규모 전투 시에 절대 안 밀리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딜량과 속도까지 상향을 먹었죠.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피브이피에서는 일 티어급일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알브이알입니다. 태양의 전장이나 필드 대규모쟁이 포함되는데요. 오늘 태양의 전장이랑 불리한 상황에서의 필드 대규모쟁을 한번 해봤습니다. 처음 든 느낌은 좀 물몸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 소규모쟁 같은 거 할 때는 솟구친 용암을 전방가도 쓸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대규모쟁에서는 너무 넘어지기 때문에 슈퍼아머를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세이지라든지 디스트로이가 멀리서 빵빵 싸대는 딜이 너무 아픕니다. 그리고 피음량이 적다 보니까 너무 물몸이란 느낌인 걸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확실히 좀 꽝 붙는 한타보다는 게릴라전처럼 소규모 쟁에서 좀 더 특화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마도 알브이알에서는 그냥 중상위권 정도는 되겠지만 상위권으로는 좀 치고 올라올 수 없는 티어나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는 검은 태양입니다. 검은 태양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동성이죠. 얼마나 내가 빨리 도망갈 수 있느냐. 이 검은 태양에서 솔라리스는 일 티어입니다. 섀도우 다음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일단 이 솔라리스는 이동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겁의 발걸음, 그리고 두 번째는 화신 강림, 세 번째는 화신 도약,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걸 연계를 해서 이동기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연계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영겁의 발걸음 이후에 화신강림, 화신강림 이후에 영겁의 발걸음, 두 개는 연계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이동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처음에 영겁의 발걸음 꾹 누르고 화신강림을 누르면 이렇게 연계로 나가겠죠. 그 다음에 떨어지면 화신도약으로 하나, 둘 하면은 영겁의 발걸음 돌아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뭐 전멸 한 번, 한 번, 뭐 두 번, 세 번, 네 번 써주면 또 돌아와 있죠. 또 달려갑니다. 이렇게 달려가다가 화신 또 연계로 이렇게 날아가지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나, 둘 날아가지고 또 돌아와 있죠. 이렇게 달리면 됩니다. 이렇게 거의 무한으로 스킬 세 개랑 구르기만 사용하면은 기동성 하나는 그냥 기깔차게 빠르기 때문에 섀도우 바로 다음 정도로 검은 태양에서는 이제 일 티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월드보스 딜량입니다. 일단 시청자분들이 좀 딜량을 측정해 주셨는데요. 일단 월드보스 딜량은 상위권으로 나왔습니다. 사백오십 층, 그래서 사만 오천이 육십 등, 사만 이천, 그러니까 사백이십 층이 팔십 등 정도 나왔는데 우선 전반적으로 상위권에 위치를 하고 있었고요. 뭐 쿠노이치라든지 이클립스 정도의 딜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위권 딜량 정도 나와서 월드보스 딜량 뭐 이 정도면 쓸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부캐로 사용 시 어떤가요입니다. 영광의 길 부캐로는 어떤가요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원래 이 솔라리스는 부캐릭으로 좋아요. 뭐 디트랑 투탑으로 뽑힐 만큼 부캐릭이는 일 티어인데 더 좋아졌죠. 공속 빨라지고 데미지까지 좋아졌기 때문에 영광의 길 부캐 일 티어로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 총평 및 티어입니다. 우선 단점과 장점을 설명드릴 건데요. 우선 단점입니다. 물몸. 일단 플레이를 직접 해보시면은 확실히 너무 피가 많이 단 느낌이 들어요. 뭐 디트라든지 세이지를 할 때는 정말 안 죽는 느낌이었고, 뭐 은신 캐릭을 할 때도 확실히 피가 좀 덜 달았는데, 이 솔라리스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내가 물몸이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좀 피가 많이 답니다. 그래서 좀 기억가게는 체력 세팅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인데, 그래서 좀 물몸이라는 게 너무 단점이고요. 자, 두 번째는 재미가 없어요. 우선 이 솔라리스가 한때는 거의 그 개사기 캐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도 사람들이 아, 난 너무 재미없는데 이게 좋으니까 안 할 수도 없고 억지로 해야 되는 그런 캐릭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캐릭 자체가 좀 슬로우 슬로우 해요. 너무 느려요. 그러니까 뭔가 원래는 뭐 디트처럼 다다다다다다다 세이지처럼 빵빵빵 그냥 코너치 착착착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뭔가 이게 좀 느릿느릿하고 좀 리듬이 원래는 뭐 팍 팍 이렇게 해야 되는데 빡 빡 이런 느낌의 리듬이기 때문에 약간 좀 노잼이다. 이런 부분이 좀 단점이라 볼 수가 있고요. 자, 세 번째는 노잼은 뭐 같죠. 느립니다. 캐릭이. 이번에 패치가 좀 됐어도 느려요. 최근에 특히나 뭐 디트라든지 쿠노라든지 전부 다 날려배고 좀 빨라졌는데, 어, 솔라가 다시 패치가 돼서 좀 빨라졌다 그래도 그들에 비해서는 속도감이 좀 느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느린 거 싫어하시고 좀 재미없는 거 싫어하시고 또 물몸인 거가 좀 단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자, 장점은 기동성입니다. 섀도우 두 번째로 가는 기동성이고요. 그래서 검은 태양 같은 데서 굉장히 좋고 소규모 전투에서 엄청난 뛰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불리하면 도망가버리면 되고 상대방 도망가면 쫓아갈 수 있고 은신도 풀어버릴 수 있고 굉장히 좋은 기동성과 기동성이 좋은 스킬들을 가지고 있고요. 자, 피브이피 능력을 전 좋다고 봅니다. 현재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는 캐릭터들의 카운터를 칠 수 있는 피브이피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뭐 알브이알은 좀 불리할 수 있으나 피브이피에서는 굉장히 빛을 발할 수 있다. 이렇게 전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전체 티어는 칠 위에서 구 위를 예상합니다. 일단 뭐 재미없는 것만 빼면 칠 위에서 구 위를 예상하는데, 최근에 제가 올린 티어표인데요. 우선 뭐 쿠노, 세이지, 디트는 넘을 수 없을 것 같고요. 커세어, 수라, 노바까지도 제가 볼 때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근데 타이탄, 투신, 랜서급에는 좀 비벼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뭐 대규모 쟁은 애매해도 전반적으로 소규모 쟁이라든지 그리고 개인적 능력이 뛰어난 캐릭이기 때문에 그래서 칠 위에서 구 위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 제가 짧은 정보를 가지고 안내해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는 아닙니다. 혹시나 제가 더 계속 해보고 정보가 많이 바뀌게 되면 새롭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